자, 이제 지역권 갑니다. 두 번째 용익물권이죠. 지역권의 내용. 자, 지역권자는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타인 토지를 자기 토지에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 한 번 더 읽어야 돼요. 항상 우리 법률 문장은. 지역권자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남의 토지를 지 땅에 편익에 이용. 이 말은 또 뭔 말일까? 타인 토지를 자기 토지에 편익에 이용한다고? 아이고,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니, 당연히 혼자 읽으면 뭔 소리인지 몰라야 정상이죠. 이제 설명 들어야지. 그래서 법 공부는 혼자 못하는 거예요. 강의 들어야 돼요. 혼자 집에서, 요즘 뭐 온라인 강의가 워낙 발달해 있으니까 상관없지만 예전 같은 경우는 온라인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어떻게 공부했는지 몰라. 학원 안 다닌 사람들. 그죠? 한 20년 전에. 그때 학원 안 다닌 사람 혼자 읽었을 거 아니에요. 죽는 거지. 혼자 읽어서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법학은. 강의 들어야 돼요. 강의. 자, 지역권이 뭐냐? 지역권은 이 그림을 기억하셔야 돼요. 내년 10월까지 가요. 이 그림이. 이건 뭘까요? 도로예요. 도로. 토지. 왼쪽 도로에 접한 땅이 갑소유 토지, 오른쪽 땅이 을소유 토지예요. 자, 을이 도로로 나가고 싶어요. 출근하고 싶어요. 갑 땅 이렇게 통과해서 갈 수 있다 없다? 이렇게 갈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갑이 허락을 해줘야 돼. 소유권 침해니까. 자, 못 갑니다. 당연히 다른 길로 가야죠. 옆집 땅 함부로 못 들어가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도로로 나가려고 하니까 30분이 걸려요. 그런데 갑 땅으로 가버리면 1분이면 도로로 바로 가버려요. 그러면 내가 을이라면 30분씩 돌아서 출근한다. 갑한테 얘기해서 이 땅으로 가버린다. 얘의 허락을 받아서. 어떻게 하고 싶어? 대신 돈 좀 줘야지. 남의 땅 사용하면 1분 만에 가고 싶겠죠? 그래서 나온 게 지역권이에요. 지역권. 지역권이, 자, 자기 땅은 자기 토지 대 토지 관계라고 해요. 타인 토지, 자기 토지예요. 법정에서 말한 통행이라는 편익이 부족해. 도로로 나가야 되는 이 통행에 아주 부족한 땅 위에 돌아가야 돼. 30분이나. 그럴 때 옆집 타인 토지를 통행이라는 편익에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또 가서 계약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갑, 당신 땅 내가 하루에 두 번씩만 출퇴근할게요 라고 얘기해서 당신 땅 좀 통행하는데 제가 좀 사용할게요. 이게 지역권이에요. 그래서 지역권 설정 좀 해주세요. 내가 다닐 수 있는, 통행할 수 있는 지역권을, 통행지역권을 나에게 설정해 주세요 라고 계약해야 돼요. 지역권 설정 계약 합치됐다는 얘기죠. 그러세요. 달에 돈 한 5만 원씩 드릴게요. 또는 뭐 2만 원씩 드릴게요. 그건 뭐 자기 마음이고 계약했어요. 자, 그러면 을이 다니니까 이놈, 왼쪽 놈이 지역권 항상 설정자. 다니는 놈은 지역, 통행, 지역권자가 되겠죠. 통행, 지역권자. 권리자죠. 계약만으로 안 된다. 반드시 자기 앞으로 지역권, 설정, 등기를 했을 때 지역권을 취득해요. 똑같아요. 항상 계약 플러스 등기예요. 모든 제한물권은. 이게 지역권이에요. 일정한 목적, 법조문 일정한 목적, 통행이라는 목적을 위해서 옆집 토지를 자기 토지 편익이 부족한 자기 토지 편익에 이용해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이용이에요. 아까 지상권은 타인 토지를 사용한다고 했죠. 타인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죠. 사용은, 자 봐봐요. 사용은 갑이 이 토지를 점유하면서 사용해요. 점유를 전제로 해요. 내가 이 땅을 점거해야지. 사용은 점유가 반드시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아요. 점유하면서 내가 여기서 살아야지. 점유하면서 사용이야. 하지만 지역권은 사용이란 말이 없죠. 편익에 이용이죠. 자, 이용의 동그라미. 이용의 동그라미. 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이용은 왜 사용 대신 이용이라는 글자로 바뀌었을까? 지역권은. 자, 설명 들어봐요. 을은, 자, 이 땅을 편익이 필요한 땅, 을 소유. 여기 땅을 표현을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은 통행이라는 편익이 부족해서 필요한 땅이야. 빨리 통행하는 게 필요할요 해서 을 땅을 이 사각형을 요, 역, 지라고 해요. 필요할 요자요. 편익이, 통행이라는 편익이 필요해요. 부족하다는 얘기지. 부족하니까 필요해야지. 필요할 요. 그래서 왼쪽 땅을 다니게 되는데 이 빗금친 부분 갑 토지 중 일부겠죠. 이 빗금친 부분은 갑이 그러세요. 다니세요. 승낙했다 해서 승역지 그래요. 당신 다니세요. 내 땅 다니세요. 승낙했다, 승역지. 여긴 역무, 편익이에요. 편익에 제공된 토지, 왼쪽 땅, 승역지, 빗금치 부분. 여기는 승역지가 아니에요. 여기로만 다니게 계약이 해놨으니까. 만약 전체 아무데나 다니세요 하면 여기 전체가 승역지가 될 거예요. 자, 요역지, 승역지란 말이 아주 중요해요. 지역권의 가장 기초가 이거예요. 요역지가 뭐고 승역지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지역권자는 누구고 설정자는 누군지. 항상 민법은 그림으로 이해해야 돼요. 가불로. 그래서 이 그림이 머릿속에 떠오르면 아하, 돌아간다고 옆집으로 가고 싶다고 지역권 설정 계약해 등기 박아. 그러면 지역권자. 통행이란 편익이 부족해? 아하, 통행이란 편익이 필요한 땅이구나. 필요하려? 을 땅이 요역지. 그래서 요역지가 지역권자 땅이에요. 이걸 이해하고 외우란 얘기예요. 그 다음 비금지 부분, 을이, 지역권자의 을이 통행하는데 필요한 땅. 편익에 제공됐다. 다녀, 승낙했다. 제공됐다 해서 승역지 그래요. 그래서 요역지, 승역지. 요역지가 지역권자인 오른쪽 놈 땅이란 걸 빨리 댓글로 만드셔야 되고, 통행하는데 지역권의 목적이 된 땅, 이걸 편익에 제공했다, 승낙했다, 제공했다 외우는 거예요. 편익이 필요한 땅, 요역지, 이런 걸 외워야 돼요. 편익에 제공된 왼쪽 빗금친 부분 승역지, 이런 식으로 외우시고, 지금도 뱉는 거예요. 시끄럽게 좀 하자고 했죠. <laughs> 요역지, 승역지 자꾸 뱉어. 집에 가서 공부하실 생각 말고 여기서 공부해. 여기서. 요역지, 승역지, 요역지, 승역지 자꾸 뱉어야 입에 붙어요. 그래서 아주 잘하고 계시죠. 저는 적막한 수업이 싫어요. 좀 떠들썩 해야 돼. 그래서 막 따라해. 잡담이 아니라 따라합니다. 요역지, 승역지. 그래서 이게 바로 지역권이에요. 자, 이 설명해야지. 그러면 왜 사용이란 말을 안 쓰고 법은 이용이란 말을 썼느냐? 자, 제가 질문 드려요. 을은 지금 갑소유 토지, 승역지는 설정자, 갑소유 땅이죠. 이 빗금친 부분. 이 승역지를 지역권자인 을이 점유한다, 점유하지 않는다.
점유하지 않아요. 점유란 것은 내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점유라고 해요. 근데 얘는 하루에 두 번만 다녀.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따라서 지역권은 특색 엄청 중요해요. 승역지를 점유하지 않아요. 점유하지 않아. 점유하지 않아. 그래서 편익에 이용만 하는 거예요. 잠시. 또 예를 들게. 일정한 목적이니까 꼭 통행지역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멀리서 물을 끌어 쓰고 싶어. 그러면 수도관을 매설해서 상수도, 하수도관을 매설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어야겠죠. 그러려면 네 땅 좀 수도관 매설 좀 하자. 이걸 물을 끌어 쓰는데 옆집 땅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걸 용수 지역권 그래요. 그래서 지역권은 내가 어떤 목적에 쓰느냐에 따라 엄청나게 발생할 수 있어. 통행지역권, 용수지역권. 그 다음 비탈진 땅이에요. 갑 집이 있고 내 집이 그 위측면에 있어요. 경사면에. 자, 을이 그래요. 갑을 찾아가서 갑 이쪽이 강도 있고 산도 있고 경치가 좋아서 이 사람이 이사 왔어요. 은퇴하고 노년에. 그럴 때 찾아갑니다. 갑, 내가 여기가 전망이 좋아서 이사 왔어요. 절대 내 전망을 가로막는 건축하기 없기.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어요. 전망, 조망을 위해서 3층 이상은 혹시나 건물 올리면 안 됩니다. 이것도 지역권이에요. 이걸 조망지역권 그래요. 현실에서는 거의 없어요. <laughs> 현실에서는 이거밖에 없어. 통행지역권, 용수하고. 그래서 물론 지역권 자체가 거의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 우리 법조문에서 말하는, 이제 법조문 봐봐요. 지역권자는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일정한 목적이 무수히 많다. 통행하기 위해서, 물 끌어쓰기 위해서, 전망, 조망을 위해서, 기타 등등. 타인 토지를, 옆집 토지를, 갑 땅을, 자기 토지, 을 땅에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 이게 지역권이에요. 지역권은 통행지역권, 용수, 지역권 생각하시고 이 그림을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땅, 편익이 필요한 땅, 부족해, 부족해, 필요해, 요역지. 편익에 제공된 토지, 승낙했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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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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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역지. 그래서 개념, 한자로 이해해야지 기억이 오래가요. 안 헷갈려. 요역지, 승역지. 편익이 부족하니까 편익이 필요하네, 필요할 요. 승낙했네, 썼어. 편익에 제공했네, 승낙해서. 요역지, 승역지. 이게 지역권의 가장 기초예요. 자, 전세권.